안녕하세요. 오늘은 덕복TV예요. 오늘은 5가지의 포켓몬 카드를 까볼 거예요. 영상을 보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눌러주세요. 제가 먼저 까볼 거는 이거 먼저 까보겠습니다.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뭐가 나올까요? 전설의 포켓몬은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 뽑은 걸 보여드릴 건데, 자, 빰빰. 제가 무슨 데 포차나.
음.
포차냐?
좋은 거만 소개해주세요. 빨리빨리 해야죠.
아, 좋은 것만 소개시켜드릴게요.
네, 좋은 거나 예쁜 거, 특이한 거 보여주세요.
아, 얘는 전설 포켓몬이에요.
<gasps> 이름이 뭐죠?
얘는 케르디오.
네.
케르디오예요. 전설 포켓몬은 여기 보세요.
네. 네. 빨리 먼저 분류 먼저 빨리빨리 해주세요.
잠시만요.
소개할 건 여기, 소개 안 할 건 여기.
핫삼!
아, 뭐, 다 그건 나중에 하고 일단 분류 먼저 해주세요.
핫삼입니다. 얘는 전지충이.
음.
할매로. 자, 이제 좋은 카드 먼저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이 포켓몬은 할베름이라는 포켓몬인데,
할비룡.
그 어떤 지우 친구들 중에서 그 어떤 숲속의 길을 잃어가지고 이 포켓몬이 도와줬어요.
네.
얘는 제가 모르는 애지만 로봇 버전이에요.
오,
얘는 무세가투.
오, 무쇠감투.
무세감투인데 쓴 포켓몬이네요.
멋있다.
전설 포켓몬.
네.
얘는 제가 아까 말해줬던 잔지충이 100짜리인데 반짝이네요.
오, 네.
귀한 카드인가봐요.
네.
이건 핫삼.
오,
핫삼은 그 어떤 이 포켓몬이 진화해서 만들어진 거예요.
네. 좋은 애인가요?
네.
음, 네.
얘 메가 핫삼도 있어요. 얘는 케르디오.
네.
이 전설 포켓몬인데 약해 보이는 거예요.
아, 반짝이진 않네요.
네, 반짝이진 않아요.
네.
안녕히 가세요.